두 번째요. 이제 smart healthcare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아까 얘기했듯이 이 글의 요지 자체가 뭐냐면 사물 인터넷인데 이게 좀 웨어러블, 그러니까 몸에 착용할 수 있는 사물의 인터넷 기기를 사용해서 건강 관리가 가능해졌다라는 게 글의 요지였었거든요. 뭐 내용은 전체적으로 어렵지 않아서요. 금방 할 겁니다. Smart healthcare. Are you wearing? 여기선 입고 있다 하지 말고요. 착용하다라고 하는 거야. 우리 모자를 쓰다, 옷을 입다, 아니면은 시계를 차다 해서 우리는 다 말이 다르지만 영어에서는요. wear가 퉁쳐요. Wear로. 여러분들은 착용하고 있습니까? 그 fitness tracker를 착용하고 있습니까? 자, fitness tracker는요. 건강 추적기 이렇게 하자. 추적기를 착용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스마트워치를 착용하고 있습니까? 지금 당장 너 끼고 있습니까? 추적기를 차고 있습니까? 스마트워치를 지금 당장 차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차고 있다면 너는 이미 벌써 참여하고 있는 거에서 be ing고요. 자, 이거는요. participate in 해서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 요거 한 단어로 하면요. 그냥 join 이렇게 쓰면 돼요. 너는 참여하고 있는 겁니다. 스마트 헬스케어에 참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smart healthcare는요. 스마트 건강관리 이렇게 해서 이제부터 헬스케어를 건강관리라고 하고서 갈게요. 이러한 IoT wearable device 장치들은 됐죠? 이게 device는 기계 장치 정도로 생각하면 돼. 우리가 착용할 수 있는 그 장치들은 이거 저기 때문에 해야 돼. 이게 누구야? 유닛 때문에 해야 돼. wear는 착용하다고 착용할 수 있는, 벗을 수 있는 이러한 장치는 추적합니다. 트랙이 추적하다 했었죠. 그리고 분석합니다. 동사가요. 지금 두 개가 걸려 있는 거야. Track, analyze. Analyze. 자, 추적하고 분석합니다. 너의 vital sign을요. 자, vital sign 하면은 뭐 필수적인 표시 이게 아니라 이 vital sign이 활력 징후. 활력 징후, vital sign. 네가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건강한지 건강하지 않는지에 대한 그런 징후들을 분석하고 추적합니다. Such as는 뭐뭐와 같은이지 너의 심장 박동이라든지 그리고 몸의 온도 이런 것 같은 활력 징후들. 활력 징후의 예시가 두 개 나온 거야. 뭐뭐 하기 위해서로 가자. 돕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도착하도록, 너의 fitness goal에 도착하도록, 그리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그 효은아 별거 아닌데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이 keep을 볼 때 유지하다 이렇게만 하지 말고 항상 그 뒤에 형용사가 나왔을 때 상태를이라는 말을 집어넣으라 그랬지. 그래야지 글이 매끄러워지고요. 형용사가 오는 게 확인이 돼. 그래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너의 피트니스 목표들을, 자, 피트니스 목표는 뭐 건강 목표라고 할게요. 너의 건강 목표를 도와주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help는 문법적으로 보면 준사역 동사기 때문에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 형태로 올 수 있는 거고 reaching이라는 뭐 동명사 또는 현재 분사 형태는 안 되게 되겠죠. 자, for instance는요, 우리 알고 있듯이 예를 들면 이런 표현이죠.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을 우리 네모 쳐주자. 예를 들면 만약에 너의 wearable device, 네가 착용할 수 있는 기계 장치들이 notice, 알아챈다면. 그래서요, 이거는요, 알아채다. 그래서 지금 이 책에서의 의미는요, 감지하다 정도로 보면 되니까 detect 정도로 볼까? 알아챈다면, 변화를 알아챘어. 너의 몸의 온도의 변화를 알아채면 이것은 경고할 겁니다. 경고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that 이하를 경고하다가 되겠지. 여러분들에게 that 이하를 경고할 겁니다. 너는 곧 could come down with a cold. 자, 그러니까는 come down with a cold인데 지금 여기서 come down은요, 완는 어떻게 되냐면은 아래쪽이 되다야. 아래로 되다니까는 컨디션이 안 좋아지다야. 뭐 때문에? 감기 때문에. 그래서 책에서는요, 이거를 그냥 한 번에 해석했어. 한 번에 해석해서요, 이거는 감기에 걸리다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 come이라는 뜻은 생겨나다, 발생하다고 그 뒤에 이런 식으로다가 come up, come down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아래로 오다 위로 오다 이게 아니라 지금 이거는 되다라고 해석해줘서 아래가 되다니까는 컨디션이 나빠지다 정도로 볼 수 있는 거야. come up 하게 되면 뭐가 되는 거야? 기분이 좋아지다가 되겠지. 알겠어요? 그리고 이제 with 다음에는 이제 원인 정도에 되는데 여기 책에서는 그냥 병에 걸리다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요. 나는 감기 때문에, 너는 감기 때문에 상태가 안 좋아질 거야. 요 정도로 해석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책에 있는 거가 다 진실은 아니야. 그 문화에 맞게 해석해주고 상황을 같이 볼 수 있어야 돼. 자, along with 별표 칠게요. Along with 우리 많이 보던 거죠. Along with 뭐뭐와 함께, 뭐뭐와 더불어라는 표현이었었는데, 그러니까는 우리는 선생님은 선생님 뭐뭐와 함께라면서요. 뭐뭐와 더불어라면서요. 근데 책에서는요, 뭐라고 나왔냐면 뭐뭐뿐만 아니라고 나왔어요. 뭐가 달라요? 똑같잖아. 여기 A가 나오잖아. 피트니스 애호가, 그러니까 건강 애호가와 함께, 애호가와 더불어, 애호가 이외에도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외에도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은요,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죠. 질병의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은 또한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누구로부터? IoT 웨어러블 장치로부터, 착용할 수 있는 기계 장치로부터 혜택을 얻을 수 있어요. 됐죠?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건강 애호가들에 대한 얘기였었으면 여기서 이제 질병에 걸린 사람들인데 문법 문제 조심해야 될 뿐이 바로 이거야. 왜냐하면 이 suffer 자체가요, 어디로부터 고통받다라는 표현이라서 수동처럼 해석해 주지만 우리가 뭐뭐 하고 있는 중에서 이제는 ed로 쓰지 않고 이렇게 ing 능동의 형태로만 쓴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속적인 계속적인 glucose 모니터는, 그러니까는 glucose가 몸에 뭐 안 뭐 이렇게 저긴가 봐. 뭐 glucose가 glucose인데 이게 아마 그 당뇨병 환자들의 그건가? 아, 그래서요, 이게 혈당 측정기래요. glucose 모니터가 혈당 측정기. 지속적인 혈당 측정기는 CGM, 줄여서 CGM은요, is 뭐뭐입니다. 작은 웨어러블 장치입니다. 누구를 위한? Diabetic 환자들을 위한. 이게 당뇨병이죠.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착용할 수 있는 기계 장치입니다. 이것을 사용하기 위해서 환자들은요, must insert 삽입해야 합니다. insert가 삽입하다라는 표현이죠. disposable한, 자, 여기죠. 자, 밑줄 그으세요. disposable. Disposable이 뭐냐면 1회에 이런 표현이야. 1회에 또는 일회용에 그 센서들을 착용해야 됩니다. Under their skin. 그들의 피부 아래쪽에다가 일회용의 피부 센서를 삽입해야 됩니다. Throughout the day, 그날 하루 종일 내내 줄곧 이렇게 된다 그랬지. Throughout이 시간으로 따지면은 줄곧 내내 항상. 그러니까는 하루 내내 그날 내내 줄곧 종일 그 센서는 추적합니다. 그 환자의 피혈 sugar 설탕당이야. 그래서 그 환자의 혈당을 추적합니다. 혈당의 수준을 추적하고 그리고 전송합니다. 이렇게 걸리겠네요. 그리고 전송합니다. 단어를 모르면, 전송하다는 동사인지 모르면 묶어주는 것도 몰라요. 자, 전송하는데 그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그 데이터는 뭐야? CGE인가? 얘 CGM이 측정한 그 데이터를 어디 어디로 전송하겠지. 이거지. 전송했어. 어디 어디로 전송하겠어요? 그들의 스마트폰으로 전송합니다. 이것은 허락하는데 환자들이, 자, 효은아, allow 몇 형식 동사랬지? 오형식 동사니까는 당연히 뒤에 뭐로 나올 거야? 목적 보어로다가 to부정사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거에 대한 깨달음이 없으면 항상 고생하는 거야. 오형식 동사는 따로 해요. 잘 나오는 것들은요, 눈에 익혀두세요. 이러한 것들은 환자들이 뭐 하도록? 적응, 맞추도록 허락해 줍니다. 그들의 삶을요, 그들의 diabetes 주의에 맞추도록, 그럼 적응시키도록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래서 adjust가 이제 조절하다라는 표현이고요. 이거 한번 적어볼까? 여기 없으니까 adjust A around B.
별거 아니죠. 그러니까는 A를 B 주위에 맞추다 이런 표현이야. 그러니까 B 중심으로 맞추다 이렇게 하면 돼. 다시 갈게요. 그러면 이것들은 환자들로 하여금 그들의 삶을 그들의 당뇨병 중심으로 맞추도록 해줍니다. 당뇨병 주위에 맞추도록 해줍니다. Adjust가 무슨 뜻이라고? 조절하다. 자, 이러한 데이터는요. 자, is paired. 자, is paired 밑줄 그으세요. Pair 자체가 쌍이지. 그러니까 뭐뭐와 함께 쌍이 됩니다라는 얘기는 여기에서는요. is paired with는요. 병행되다라는 거야. 병행되다. 역시 수동태로 나온 거야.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이 적절한 소프트웨어와 뭐 해줄 때, 병행되어졌을 때 의사들은 또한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것을 뭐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충고하기 위해서 사용하겠죠. 그들의 환자들을 적절하게 따라서 충고할 수 있도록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거는 스마트 헬스케어에 대한 얘기를 해줬고 예를 들어서 당뇨병 환자들 얘기를 해줬네요. 이런 만성질환들. 이번에는요, 이제 스마트 도시가 나옵니다. 스마트 도시. 스마트 도시는요, 지금 요약을 하면 도시 관리에다가 사물 인터넷, 그러니까는 그 인터넷과 연결된 장치들을 이용해서 도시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도시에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볼 겁니다. 가볼게. 만약에 우리의 집과 우리의 장치들이 스마트해졌다면, 똑똑하다면, why not? 우리의 도시는 역시 왜 아니겠어? 우리의 도시도 왜 아니겠어? 이건 무슨 얘기야? 왜 우리의 도시가 뭐 저기 되지 않았겠어? 왜 안 되겠는가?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이거는 why not too 하면요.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니? 이런 표현이야. 바르셀로나는요, is a great example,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그 city의 예시인데 어떤 city? 그 목표를 향해서 일하고 있는 이렇게 되겠지. 요거는 뭐뭐를 향하여니까 그 목표는 이제 스마트 도시야. 스마트 도시를 향한 그 목표를 향해 일하고 있는 도시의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자, 바르셀로나 볼게요. 가자. In order to improve, 개선하기 위해서 그 도시의 길거리 램프의 효율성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through 뭐뭐를 통해 이거죠. 이 through가 나오게 되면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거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문제 해결 방법 제시가 되는 거야. IoT 기술이라는 것을 통해서 방법이죠. 그쵸? 수단이 나왔죠. 길거리의 램프들의 효율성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그 어떤 한 전략의 strategy 전략 작전은 called 뭐라고 불리어지는 바르셀로나 Lighting Master Plan이라고 불리어지는 이 전략이 has been 뭐뭐 됐어요? implement 되어졌습니다. 자, 여기 밑줄 긋고요. implement에만 별표 쳐.
자, 일단 이 문장에서의 문법 문제가 조금 많이 보이는데 implement요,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한번 옆에다 적어볼까? implement 하게 되면은 얘가 시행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시행하다. 어떤 제도나 법 이런 것들이 시행하다라는 표현인데 여기서는 be p.p. 돼서요. 자, 문법만 찍어볼게요. be p.p.니까는 시행되어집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뭐라고 불리어지는 이것도 줄일까? BLM P. BLM 하면은 Black Lives Matter 이거 같잖아요. 흑인 인권 운동 같잖아요. 그래서 Barcelona Lighting Master Plan이라고 불리어지는 그 전략을요. 됐습니다. Merely가요. 단지 이런 표현이야. 단지. 2 year after plan, 그 계획의 막 2년 뒤에, 아, 2년, 2년은 그 계획한 2년은 was 처음으로 뭐였습니다? 시작되어진 이 계획이 이렇게 하자. 이 계획이 처음으로 시작되어진 이후에 그 단지 2년, 2년 동안 1100개의 램프가 이상이 have been transformed 형태를 바꿨습니다가 되겠죠. 그쵸? 형태를 바꿨어요. into 뭐로다가 smart lamp로다가 바꿨어요. 그래서요, transform 동그라미 into 동그라미. 그러면 transform은요, 형태를 바꾸다라는 표현이죠. 변형시키다. 그리고요, A into B야. A를 뭐로 바꾼 거야? 결국은 B로 바꾼 거지. 그래서 이게 be p.p. 됐기 때문에 A가 지금 문장 앞으로 간 거야. 1100개 이상의 그 가로등들이라고 할게요. 그냥 가로등들이 뭐로 바뀌었어요? Smart lamp로 바뀌었습니다. 뭐뭐가 장착된 LED light가 장착된. 이것도 문법 문제가 좀 보이죠? 여기도 밑줄 그을게요. 장착한이 아니라 장착된이 되겠죠. 그 계획이 처음으로 launched, be p.p.네 여기도 처음으로 시작된 이 단지 2년 안에 그 1100개 넘는 가로등들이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바뀌고 있는 거예요. 1100개가 바뀌었어요. Smart lamp로 바뀌었어요. LED 램프를 가진. 이 램프들은요, stay, 상태를 유지하다. 밝은 상태를 유지합니다. Stay가 머무르다라고 해석하는 거 아니고요. 우리 아까 봤던 keep처럼 해석해 주는 거라 그랬어요. 밝은 상태를 유지해주고 언제는 사람들이 걸을 때는요. 그 walk by니까는 옆에 곁에지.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옆을 지나갈 때는 밝은 상태를 유지해 주지만 어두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얘도 동사로 가는 거야. 그 램프들은요, 어두워집니다. 이건 어떤 공식이 있냐면요. 이렇게 형용사 다음에 en이 이렇게 붙잖아요. 그러면은 형용사가 동사가 돼서 뭐뭐 하게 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darken, 어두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어두워집니다. When no one's nearby. 근처에 어느 누구도 없을 때는요, 어두워지게 됩니다.
게다가 그 램프들은요, 또한 serve as가요, 뭐뭐로서의 역할을 하다야. 지금 그 책에서는요, serve as를 그냥 뭐라고 표현해요? 역할을 하다가 아니라 그냥 돕고 있습니다. 아니다, 아니, 돕고 있습니다. 뭐라고 나왔지, 여기? 아, 그 뭐뭐에 도움이 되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역할을 하다라고 해요. 그 램프들은요, 공짜 와이파이 핫스팟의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요, 또 뭐 해주냐면요, 동사가 첫 번째, 그리고 모니터합니다. 감시합니다가 되겠죠. 그 도시의 공기의 질을 모니터링합니다. By 동그라미, ing 동그라미, 센서를 활용해서, 센서를 사용해서 그 공기의 질도 모니터하고요. 와이파이 핫스팟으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그것도 공짜로다가요. 이러한 개선 발전은 have enhanced, 강화했습니다. 그 도시의 효율성을요, 강화했고요. 그리고 초래했습니다. 그래서 result in은요, 초래했습니다니까 결국은 result in 다음에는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하는 인과관계의 동사들이 대표적으로 cause도 있다 그랬고 또 뭐가 있었었지? 뭐 trigger도 있을 수 있고요. 이겁니다. 게다가 그들, 아니 여기구나. 이러한 개선 발전은요, 강화시켰습니다. 강화했습니다. 도시의 효율성을 강화시켰고 그리고 초래했습니다. 동사가요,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연결돼 있어요. 결과를 초래했는데 대략, 약, about, 약, around, 대충 대충, roughly, 대충 대충 30%의 감소를요, reduction, 감소를요, 에너지 사용을 또한 에너지 사용에서의 30%의 대략적인 감소를 초래했고 도시의 효율성도 강화시켰습니다. 이 IoT는 또한 도와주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우리 이거 볼 때는요, is ing 했을 때 동사는 무조건 하나야. 시제를 그냥 빨리 볼 수 있어야 돼요. 도와주고 있습니다. 역시 이 help도 몇 형식 동사? 5형식 준사역 동사니까 당연히 목적어 나오고 목적보어 자리에 to부정사나 뭐가 올 수 있어요? to deal with나 deal with 동사 원형 올 수 있지만 만약에 dealing with 쓰면 맞아요, 틀려요? 이건 틀린 겁니다. 왜 안 되는 거예요? 5형식 동사에서 이 IoT는요, 또한 도와주는데 많은 도시들이 다루도록 도와줍니다. 쓰레기의 위기를요. Through 뭐를 통해서? waste 쓰레기 관리 센서를요.
자, IoT는요, 많은 도시들이 쓰레기 위기를 다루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왜 여기에서 이제 그 가로등 얘기가 나왔고, 지금 여기서부터는 쓰레기 관리 얘기가 나오네요. 가볼게요. 이 센서들은요, attached 끊어주세요. attach의 반대말은 detach입니다. Detach는 무슨 뜻이야? 떨어뜨리다죠. Attach는 부착하다라는 표현이야. 그래서 붙여집니다. be PP야. 붙여집니다. 붙여집니다. Inside 어디 안쪽에? 쓰레기 깡통에. 아, 쓰레기통이 되겠죠. 쓰레기통에 부착되어져. Throughout은요. 요봐. 아까 시간일 때는요. 줄곧 내내 항상이지만 throughout이 이번엔 누구랑 연결돼서 시간이야, 장소야? 장소지. 그러면 도처에. 여기저기에. 전체적으로 이런 표현이야. 그 도시 도처에 쓰레기통 안쪽에 붙여지게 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추적하기 위해서. 얼마나 full they are, 그들이 가득 차 있는지를 추적하기 위해서 그 도시들 여기저기에 쓰레기통에 부착되어집니다. 그 센서가요, detect, 감지했어. 뭐를 감지했어? 그 쓰레기통이 꽉 찼다라고 감지하면 이것은 자동적으로 요청합니다. 쓰레기 트럭을 요청합니다. 어렵지 않죠? 이러한 시스템 덕분에 그 trip garbage truck이 만드는, 잘 보세요. 여기까지입니다. Garbage truck이 만드는 그 여행의 수는 이렇게 돼야 돼요. Has been 뭐뭐였어요? 엄청나게 be 줄어들었습니다. Not only 네모 그리고 but also 네모. 오케이. Not only A but also B인 거 알겠고 부정부사가 문장 앞에 나오게 됐으니 부정부사야. 그러면 동사와 주어가 어떻게 된다? 도치가 돼 있다라는 얘기죠. Save가 나올 수 없어서 do가 나온 거야. 이거는 해석 안 해도 됨. 이러한 도시는 save 많은 뭐 돈을 절약해요. On 어디에서? Operational. 자, operational 운영 비용. 운영 비용에 대한 많은 돈을요, 절약할 수 있고, 또한 그들은요, 덜 교통체증과 그리고 오염도 덜 가지게 됩니다. 라고 해서 이 스마트 도시의 장점이 마지막 문장에 나왔습니다. 됐죠? 자, 지금 선생님이 봤었을 때, 니네 학교에서 이제 만약에 이걸 시험 문제 내면요, 뭐 내용 자체는 굉장히 쉽기 때문에 문법 문제로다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선생님 체크해 준 것들, 그런 것들을 잘 볼 수 있도록 하세요. 단어 모르면 문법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알겠죠? 이 문법. 자, 됐고요. 자, 마지막 이제 한 몇 줄 안 남았네요. 자, As we speak, 우리가 지금 말한 것처럼, 아니다. 말한 이 순간에도 이렇게 하자. 바로 지금, 말하는 바로 지금, 말하는 이 순간에도 이렇게 적으세요. 말하는 이 순간에도 그 IoT의 영향에 대한 conversation들은, conversation이 대화니까 대화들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책에서는요, 우리는 대화라고 했는데 책에서는 이거를 뭐냐면요, 논의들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논의들은. 아, 대화들은 take place, 일어나고 있습니다. 발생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be ing는 시제일 뿐이라 그랬어. 너네들이 외워야 될 건 take place야. 발생하고 있습니다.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의심할 것도 없이 그 발전은 아까는 뭐 그 improvement를 썼었었죠. 뭐 개선 발전이었었는데 여기에서는요, 그냥 그 정도 쓰자고. 개선 발전은, IoT에서의 발전은 만들 건데 삶을 훨씬 더 쉽게 만들 겁니다. much에만 동그라미 쳤어. 왜냐하면 요거는 더 쉽게 해서 이 ER이 우리 비교급이라고 봤을 때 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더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much나 still이나 아니면 even이나 far 그리고 a lot 이런 비교급을 강조시켜주는 말들이 나오죠. 훨씬 더 쉽게 만들어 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should be careful, 신중해야 합니다. 됐죠? 자, 요 부분도 있잖아. Not to 이렇게 하죠. Not to, not to. to부정사를 부정할 때는 얘를 그 to부정사 앞에 놓는 거야. Get overly optimistic. 자, optimistic는 낙관적이냐. 과도하게 낙관적이게 되는 것을 조심해야 돼. 거기에는 또한 몇몇 있습니다. 몇몇 부정적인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요것도 문법 문제로 잘 나와요. is 쓸래, are 쓸래 많이 나올 건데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되어 있죠. That 어떤 측면들이 있냐면 이거 우리 윤희를 위해서 적어주는 거야. Aspect. 윤희가 이거 들으면 기분 좋겠다. 우리가 should consider, 생각해야만 하는 측면들이 있는데 그 부정적인 측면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잠재적인 문제들, with privacy, 뭐 개인 사생활이라든지 아니면 보안에 관한 잠재적인 문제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브러쉬 한다면 이러한 문제들을, 브러쉬가 무슨 뜻이야? 빗질하다라는 표현이지. 머리도 빗을 수 있지만 방바닥을 쓸다라는 표현인데 aside니까는 지금 어떻게 써? 방향이 어디로 가 있어? 구석으로 가 있지. 그럼 제쳐두다가 되겠지. 모른 척하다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이 단어는요, dismiss, 철회하다, 무시하다 이런 표현도 있고 disregard, 무시하다 이런 표현이야. 생각 안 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아니면 제일 많이 고등학교 수준에서 나오는 게 ignore. 올해 은퇴한 축구 선수 이그노 아니고요, ignore. 오케이? ignore. 이러한 문제들을 우리가 제쳐두고 무시한다면, 자, 이게 나오죠. It is 형용사 to 부정사, to 부정사 앞에 purpose 목적격 이렇게 되겠죠. 얘는 의미상 주어야. 얘를요, 이, 은, 는, 가로 해석해 줄 거야. 가볼게. 이것은 쉬워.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 IoT 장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남용되어지기가 쉬워. 문법 문제로 나오면 한 요 부분이지. abuse 하게 되면 얘가 무슨 뜻이래요? 잘못 사용하다라는 표현에서 남용, 오용이 되는 거야. 남용, 오용. 그러므로 머리 긴 남용, 서남용 말고요. 자, 그러므로 it is important 또 나왔어. It is 형용사, 이번엔 to부정사 붙어있네요. 중요합니다. 됐지? 선생님 믿으세요. It is important 나오잖아요. 그럼 주제문이야. 주제문이야. 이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기회를 이해하고요. 그리고 어려움들을 이해하는 것은 중요해요. 어떤 어려움들? 우리가 직면할 어려움들이야. As we build, 우리가 만들면서 점점 더 많은 물건들을 만들면서, 그 물건 어떤 물건들? IoT의 부분이 되는 IoT의 부분이 되는 물건들을 점점 점점 많이 만들면서 우리가 직면하게 될 어려움과 기회들을 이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됐어요? 결국 우리는, 우리의 장치가 아닌 우리는 should be 뭐뭐야 돼? 사람이 되어야 돼. 어떤 사람? 우리의 미래를 만드는 사람이 돼야 돼. IoT의 부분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사람의 부분이 돼야 돼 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좀 쉽기 때문에 문법 위주로다가 볼 때 문법이 좀 그 감이 안 잡히는 친구들은요, 동사 위주로 좀 보면은 돼요. 동사 위주로 보면 그게 수동태인지 능동태인지 시제 뭐 수 이런 게 잘 보이게 될 겁니다.